제가 이곳에 오기 전에
여기는 중화역 삼 번 출구입니다.
오늘 뉴스 보셨나요? 송영길, 이재명 두 후보가 김포공항을 인천공항으로 옮기면서 합치겠답니다.
지금 오세훈 서울시장 후보가 유세를 하고 있는데 엄청납니다.
여러분 앞으로 김포공항 가실 때 여기서 얼마나 걸리나요? 한 시간 걸리죠? 그런데 이재명, 송영길 후보가 오늘 인천으로 김포공항을 보낸다고 하면서 서울 시민들은 특히 이쪽 도봉, 노원, 중랑구 주민들은 원주공항을 이용하시랍니다. 원주공항까지는 얼마나 걸리나요? 네. 제가 오면서 찍어보니까 딱 두 시간 걸리더라고요. 여러분 앞으로 원주공항 이용하시겠습니까? 네. 정말 정상적인 판단력이 아닌 것 같지요? 왜 멀쩡한 공항, 공항을 폐쇄하고 인천으로 합치겠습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인천 계양에 출마한 이재명 후보를 도와주려고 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네, 서울시장 출마한 분이 인천의 국회의원, 그것도 정치적 도피를 위해서 갑자기 경기도에서 인천으로 간 분, 그분을 한번 살려보겠다고 김포공항을 옮긴다는 거니 동의를 한 것 같은데, 여러분 이런 서울시장 뽑아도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좀 이상하지요? 어저께 티비 토론하는 거 보셨어요? 네. 재미있게 보셨나요? 많이 준비할까? 서울시장을 나갈까? 망설였다고 본인이 여러 차례 얘기하는 거 들으셨어요? 예. 그러더니만 어제 오늘 공약 내놓는 거 보니까 공약도 전부 다 급하게 만든 흔적이 역력하죠? 예. 제가 요번에 반드시 송영길 후보 이겨서 김포공항 인천으로 가는 거 막아내겠습니다.
오세훈, 오세훈,
네, 우리 중랑 시민 여러분의 정말 열화와 같은 지지, 열정 정말 감동스럽습니다.
오세훈.
여러분의 이러한 분홍 푸른 저에 대한 관심과 사랑 잊지 않고 제가 중랑구 발전으로 반드시 보답드리겠습니다. 네, 마이크를 놓기 전에 다시 한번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우리 스승님처럼 여기는 우리 나진구 구청장 후보님, 제가 앞으로 나진구 후보님이 구청장으로 당선되시면 중랑구에서 해달라고 요청하는 사업은 최우선적으로 검토하겠습니다.
오세훈. 빨갱이 한 놈 왔다. 아, 저 노란 차는 뭐야?
이런, 이런 절호의 찬스, 중랑구를 바꿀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또 올 것 같지 않습니다. 여러분, 시장과 구청장이 찰떡궁합이 된다는 거, 이거 정말 쉬운 거 아닙니다. 그렇죠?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면 안 되십니다. 예, 그렇게 해주시려면 벌써 오늘 투표가 시작이 됐죠? 사전 투표를 많이 해주셔야 당선되실 수 있습니다. 내일 다 함께 투표하셔서 사전투표율 이십오 퍼센트 만들어서 반드시 나진구 후보 저와 손잡고 일할, 일할 수 있도록 기회 주십시오.
앞으로도 동행하고 싶고 동행하기로 약속한 중랑구청장 후보 나진구 후보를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오세훈, 오세훈, 나진구.
존경하는 중랑구민 여러분, 일 잘하는 구청장.